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양평 대성다육에 나왔는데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 예쁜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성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실크 베일이 가격이 10,000원인데요. 어우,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굳혀져서 잎장도 이렇게 아랫 잎장은 하엽이 지면서 많이 굳혀졌네요. 어우, 너무 예쁜 아이들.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적신군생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답니다. 이런 애들이 가격이 실크베일이 가격 10,000원이랍니다. 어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아이 덴트라잼이에요. 덴트라잼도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이 있네요. 이 정도 이렇게 한 몸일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두수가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덴트라잼 이런 아이들 가격은 6,000원 하고요. 덴트라잼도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 로사로아는 이 아이는 이 한두만 해도 가격이 20,000원씩 하잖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큰 아이들 나왔는데 이 아이가 한 몸 군생일 수 있고요. 이 아이가 이제 만약에 이 아이들이 자구가 나오지 않으면 적신 군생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아이들은 지금 여기에서는 확인이 안 되고요. 또 주수가 안 나오는 아이들은 다 적신 군생으로 만들어서 두수를 만드니까 그렇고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또 철화로도 엮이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아이는 또 이렇게 한 몸에서 철화로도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볼게요. 너무 멋있어요. 이런 아이들 한 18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크기는 이 정도 크답니다. 가격은 10만원 하네요. 외두 생각하면은 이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훨씬 가격 면에서 따지면은 이 아이가 훨씬 가격은 착한 것 같은데 이제 한 번에 계산을 하면은 10만원이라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항상 몸값이 좀 거하게 나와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나오기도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로사로아가 이렇게 군생이 나와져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보면은 에그리원인데요. 에그리원도 이렇게 가지런하게 수형이 이렇게 잡힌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잡힌 아이가 있거든요. 물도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가격도 착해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2만원 하네요. 어우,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수형도 이렇게 가지런하게 예쁘게 물들었답니다. 가지런하게 수형도 잡혀져 있고요. 이 아이도 확실히 모르겠어요. 적신군생인지 이렇게 수형이 잡혀져 있으면 확실하지는 않지만은 너무 예쁘네요. 아우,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고요.
가격도 2만원, 가격도 착하고요. 그 다음에 혁장이라는 아이예요. 혁장은 이렇게 외두로 올라가면서 로제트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거든요. 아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더 빨갛게 이제 물이 들겠죠. 이 아이는 목대도 이렇게 특이하게 빨갛게 되어져 있답니다. 웬만하면 목대가 나무 형식으로 그렇게 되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빨갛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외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혁장 이 아이는 가격은 10,000원 하네요. 혁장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가끔 한 번씩 나오는 것 같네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씩 보여드렸고요. 여기 앞에 보면 사라보니 슈퍼클론인데요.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슈퍼클론이 원래 이렇게 좀 진한 색감으로 나오잖아요. 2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 아이들은 묵둥이, 이렇게 층수도 조금 많아요. 이렇게 묵둥이거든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4만원 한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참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 아이들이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많이 크지는 않거든요. 이 아이들은 사라보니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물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끝 라인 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딱 그 앞에만 이렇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더라고요. 샤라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로사로아 묵은둥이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 아이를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이제 많이 굳혀졌지만은 더 굳혀져 가는 중이죠. 이 아이에 비하면은 이 아이는 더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아이 완전 묵둥이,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이 아이가 완전히 이렇게 굳혀졌어요. 목대도 보면은 이 아이도 목대도 이렇게 조금 빨갛게 올라가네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완전히 굳혀져서 이 아이는 몸값이 조금 더 하네요. 이 아이는 15만원 하거든요. 두수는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 이 아이는 조그만 아이는 분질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완전히 굳혀진 아이거든요. 이렇게 아유, 로제트도 크고 이런 모습이랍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노사로아가 굳혀진 아이, 목대도 이렇게 묵둥이. 이 아이는 가격은 15만원 하고요. 이렇게 두수는 조금 더 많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10만원 하고요. 이렇게 완전히 굳혀진 아이는 15만원 한답니다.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렸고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까망이 시리즈가 정말 요즘 인기잖아요. 근데 노사핑크라는 아이가, 제가 노사로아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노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이 조금 로제트도 <laughs> 예쁘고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 로사핑크 요즘 유행하죠. 로사핑크가 이 아이가 또 새로 입고가 되었답니다. 까망이 시리즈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즘은 까망이 시리즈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까망이라는 이름이 참 정겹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로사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이렇게 끝 라인은 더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좀 까망이 시리즈인데 로제트 자체는 이렇게 예쁘답니다. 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가 나중에 조금 핑크빛이 도를까요? 로사 핑크라는 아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잎장은 이렇게 통통해요. 통통하고 라인 쪽으로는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거든요. 뒷모습은 이렇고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꽃 모양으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이 아이들 가격은 8,000원 하고요. 이렇게 핑쿠라는 아이가 있어요. 핑쿠도 가격은 5,000원 하네요. 핑쿠라는 아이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잎장수는 이 정도 되고 있어요. 그래서 끝라인 쪽으로 조금 더 물들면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모종 포트에서 달달 달궈져서 나오는 아이들이 참 많잖아요. 이 아이도 많이 굳혀져서 나온 아이거든요. 위에는 이런 모습. 핑크는 가격이 5,000원 하네요. 그리고 이 아이 주피터하고 아마도 교배종이겠죠. 주피터리라는 아이예요. 주피터리도 소개를 이 아이들도 해드렸었는데 가격은 8,000원이랍니다. 주피터하고 잎장 이 형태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도 주피터처럼 주황색으로 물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주피터리예요. 이 아이는 가격은 8,000원 하고요. 이 아이가 주피터하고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톱은 이런 모습이고요. 주피터하고 거의 흡사하게 닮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리나라는 아이예요. 엘리나는 이렇게 보면 외두나 이두 이제 이렇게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엘리나는 지금 봐서는 조금 진한 색감으로 안쪽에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겉 라인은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도 까망이처럼 진한 색감이 나올까요? 지금 봐서는 그렇게 까망이처럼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 아이들은 엘리나라예요. 엘리나 가격은 4,000원 하고요. 누들프는 이렇게 작게 나와져 있는데 여기 모종포트에서 완전히 굳혀지면서 커가지고 아주 모종포트보다 더 훨씬 크기를 나타내고 있어요. 루들프 가격 5,000원 하고요.
로시오라는 아이가 이번에 또 이렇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노시오라는 아이예요. 노시오는 하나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노시오는 약간은 목대가 올라가면서 자라는 것 같아요. 노시오는 목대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손톱 끝 빨갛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꽃대일까요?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 아이들도 물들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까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까요? 이렇게 뒷모습, 물든 모습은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물들면 예쁠 것 같죠. 이렇게 가격도 착하게 5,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프란체스카 금이에요. 이 아이는 예전에 이 아이들은 크게 해서 나왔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모종포트에서 아주 작게 달달 달궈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엄청 많이 키우다 보니까 자리 부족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종포트에 나오는 아이들은 자리가 좁을까 봐 이렇게 작게 나오나 봐요. <laughs> 이렇게 프란체스카 금 가격 8,000원에 나와 있고요. 이 아이들도 물들면 더 주황색으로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그리고 브레이너 런너라는 아이가 요즘 많이 나오네요. 이 아이도 가격은 4,000원 해요. 이 아이도 큐빅 프로스트나 이런 아이들처럼 이 아이도 잎장은 이렇게 뒤쪽으로 되어져 있죠. 뒤집어져 있어요. 조금은 특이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물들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드로잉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은 다르네요. 어우, 10,000원에 나와도 참 착하게 나왔다 했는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더 작게 해서 더 착한 가격으로 나왔답니다. 가격 6,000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거든요. 아우, 잎장 좀 보세요. 이 아이들이 묵으면 묵어질수록 더 고급스러운 로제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직 어린 모습하고 묵은둥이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 아이들이 묵어질수록 로제트가 참 고급스럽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 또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한두 개씩 자구는 나와 주더라고요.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카시오 적금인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가격 6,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모종포트에 작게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지만 이렇게 포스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수연이 이렇게 작은 포트에 들어있어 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로제트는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 전체적으로 조금씩은 달라요. 좀 굳혀지면 이 아이들이 잎장 수가 더 많아지면서 이렇게 조금은 로제트가 작아지는 아이들이잖아요. 수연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 6,000원에 이렇게 착하게 나왔어요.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누비도나가 이제 또 나왔네요. 누비도나는 한겨울보다 이렇게 봄이나 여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누비도나가 이렇게 아주 통통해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나왔네요. 가격 5,000원 하고요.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하게 예쁜 아이들이 누비도나가 나와져 있고요. 홍포도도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어요. 물은 아직 완전하게 들지는 않았는데요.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6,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노망도 이런 아이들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노망도 이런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리도록 하고요. 이 아이들 너무 예쁘죠? 너블리예요. 너블리가 아니라 너블리 로즈, 러블리 베어가 아니라 이 아이는 너블리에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몸값은 조금 있죠, 이 아이가. 근데 조금 더 커서 굳혀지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조금 고급스러운 로제트를 가지면서 이렇게 이름도 예쁘겠죠. 이 아이들이 이름하고 보면은 가격하고 보면은 이 아이들은 굳혀지면서 더 훨씬 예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아이 비올레타도 이렇게 작은 로제트를 가지고 5두 이렇게 4두 5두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하고요. 장미라는 아이예요. 장미도 이렇게 또 새로 품종이 나온 것 같아요. 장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보면 장미가 아직 피지 않은 장미 송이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잎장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런 잎장을 가진 아이들이 나중에 조금 더 묵어지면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하더라고요. 모달도 새로 들어와 있어요. 모달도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들어와 있어요. 2두, 이 아이들도 보면 조금씩은 달라요. 2두, 아이고 여기 자구가 나와서 이 아이 3두예요. <laughs> 이 아이 자구가 2개 나와서 4두예요. 2두, 3두, 4두. 이 아이들은 하나씩 밖에는 없답니다. 레드베리 가격 2,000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자가로즈라는 아이 가격 3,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옐로우 핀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옐로우 핀은 이 아이도 나왔던 아이거든요. 이렇게 옐로우 핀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작은 모종 포트에 있으면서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오팔리나도 있어요. 오팔리나도 많이 굳혀진 아이들인데요. 이런 아이들도 가격은 3,000원 하고요. 여기 보면 향기나는 수자나인데요. 이렇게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3,000원 하고요. 꽃이 이렇게 다 피려고 하고 있죠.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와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포장을 하게 되면 이 꽃대가 약해서 다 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꽃대를 이렇게 자르고 나면 이 밑에서도 꽃대가 많이 올라오죠. 그래서 꽃대 자르면 또 꽃대가 더 많이 올라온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 목대가 너무 가늘어서 부러진다고 해요. 그래서 포장할 때 이 아이들은 이렇게 큰 아이들은 꽃대를 자르고 포장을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자르면 또 밑에서 많이 나오나 봐요. 이 루비 레크리스도 지금 햇빛 때문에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도 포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 부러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대를 자르고 또 보내드린다고 하네요. 이런 꽃대는 너무 약해서 포장을 하게 되면 부러진대요. 그래서 이 아이들 또 꽃대 자르고 나면 밑에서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포장할 때는 자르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